3U랑 4U를 미묘한 차이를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해.
저는 알 수 있어요. 뭐야, 왜 모르겠지?
딱 봐도 3U랑 4U 무게 알아? 무게? 3U가 85에서 89, 4U가 80에서 84. 회원분들께서 이제 오셔가지고 그런 얘기 하잖아요. 아, 4U 쓰다가 3U 쓰니까 무거워서 도저히 못 쓰겠어요.
그런 분들 되게 많아.
뭐 어떤 분은 와서 4U 쓰다 3U 써서 엘보가 왔다고. 3U를 써가지고 무거워가지고 어깨가 나갔다.
그날의 컨디션의 문제 아니에요? <laughs> 근데 저는 같은 라켓을 여러 개 쓰는데 어쩔 땐 무거운 것 같고 어쩔 땐 또 가벼운 것 같아요.
자세.
근데 그날의 약간 컨디션,
이제 근력의 문제도 있다.
나는 그 무게에 그렇게 크게 민감하지 않아가지고.
디자인에 민감하지 않아요.
나는 내가 민감해 그냥. <laughs>
그럼 뭐 지금 주로 라켓 뭐 무거운 거 써요? 가벼운 거 써요? 지금 살짝 무거운 거.
나는 조금 살짝 무거운 거 써.
저는 부드럽고 좀 가벼운 라켓.
저는 무조건 가벼운 거.
그러면 진짜로 이게 무게 차이를 우리가 알 수 있을지 어때?
느낄까? 그걸?
그냥 치면 괜찮은데 또 눈 감고 치면 또 더 모른다?
야, 눈 감고 공을 어떻게 맞춰?
공이 안 보이는데.
<laughs>
근데 지금 이거 두 개 라켓은 지금 같은 무게인 거예요?
그러니까 동일 라켓인데 근데 이제 무게만 다른 거지.
아, 하나는 3, 하나는 4U.
하나는 4U, 그치?
근데 사실 이거 노인분들한테 가리고 딱 쳐보라고 드리면 모를 것 같아. 근데 나도 모를 것 같아.
왜요? 저는 알 수 있어요.
그래갖고 레슨자분들한테 그렇게 화낸 거야?
나는 무게 차이보다는 그립의 영향이 더 크다고 봐.
3U 써갖고 팔꿈치 아프다가 엄살이네?
그게 이제
라켓의 문제는 아니.
막 어깨 아프다 그러고 손목 아프다 그러고.
그 라켓의 문제는 아니었던 거지.
뭐 이제 레슨 많이 하다 보면 레슨자분들이 뭐 head heavier, even balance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를 하는데,
그치.
근데 그거에 좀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.
하고서
밑에가 가벼우면 위에가 또 가벼워.
나는 개인적으로 그냥 썼을 때 내 손에 잘 맞으면 그냥 이게 왜 좋은 라켓 같고 feel, soul.
맞아.
전 가격이랑 디자인.
비싸면 좋다.
아, 그치.
아, 너 마음가짐만 그런 거 아니야?
느껴지는 거. 맞아.
있어 보고 싶어가지고 신상 좋아하고.
네, 신상 좋아하는
항상 뭐
그러면 요 3U랑 4U를 우리들이 직접 운동에 썼을 때 그 미묘한 차이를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해?
조금은 느끼지 않을까?
아, 느낄 수 있다. 그러면 맞출 수도 있어?
느끼자. 그럼 맞출 수도 있겠지?
없다면서.
아니, 정말 이렇게 좀 엄청 깊게 들어가서 생각하고 치면?
아, 그래도 배드민턴 20년 쳤는데.
그러니까 평균 한 5g 차이, 5g 차이를 배드민턴 20년 쳤으니까 5g 차이를 맞출 수 있다.
<laughs>
못 맞추면은 막 좀 창피한 거야.
맞출 수 있겠지?
망신당하는 거야.
그럼 난 못 맞췄다고 할래.
나는 괜찮아.
<laughs>
<laughs>
들었을 때는
너 혼자 먼저 연습하는 것 같은데 지금?
<laughs> 오케이.
그러니까.
지금 이 상태에서 그대로 같이 써보는 걸로.
자, 나는 이게 4U, 이게 3U.
그러니까 마크 있는 게
그 비밀로 하고 이게 4U.
가벼운 거.
이게 3U.
바꿔볼게요.
오케이.
제가 쓰는 라켓보다 무거워요. 뭐야, 왜 모르겠지?
야, 모르겠지.
이게 이게?
처음 게 무거워. 네, 더 무거워요.
좀 더 무거운 거
네.
그럼 이게 4U?
네.
나랑 똑같은 거네?
그치?
나랑 똑같은 거네?
가능성이 좀 높은데? 제가 한번 써볼게요.
짱코치.
자. 아, 무거운데?
벌써 무겁네.
무거워.
<laughs> 벌써 무거워.
아닌가? 자. 이게 4U, 이게 3U. 약간 미묘한 차이인 것 같아. 근데 이게 테스트하지 마. 하나만 들고 바로 해.
바로 들고 가야 돼.
하나 해달라면 안 돼요?
안 돼, 안 돼.
엄청 해달라고 하잖아.
반칙이야. 반칙이야, 반칙이야. <laughs>
아니, 모르겠어.
뭐 하나 써보고 모르겠어. <laughs> 아, 무겁네. <laughs>
바꿔볼게요. 아, 나 뭔가 알 것 같아.
알 것 같아?
저는 이게 4U 같았어요.
이게 더 가벼워.
이게 4U. 3대 1이네?
이거랑 이거랑.
제가 공 올려드릴게요.
아, 이거 안 돼요.
딱 봐도 이게 3U인데. 3U. 다시.
이래도 돼요? 반칙 아니에요?
어? 이게 4U.
나
4U. 이게 3U. 그러니까 아니 내가 봤을 때 똑같은데. 벌써 알아? 오. 이거 4U. 4U 3U. 오, 4U 3U?
나랑 똑같아.
아, 우리 세 명이 이게 3U고 이게 4U.
3U라 했어? 아.
왜 호코치는 이게 3U고 이게 4U.
아, 진짜? 나 갑자기 틀린 거 같지? 이거 이제 뜯을게요.
아, 두 분 여기서 나만 틀리면 좀 이상하잖아.
창피도 할 것 같아.
<laughs> 제발!
<laughs> 3U야?
네.
아니야? 맞지?
맞아.
야, 3U.
야, 근데 4U 있는지 봐야지.
네, 4U. 너 장난질한 거 아니지?
아, 나 이거 빨리 듣고 싶어 지금.
4U.
네. 우리 둘이만 틀렸어.
근데 조금 살짝 가볍다.
벌칙 있나요?
벌칙 뭐 한 말씀 하세요.
그래서 그런 거야.
<laughs> 아까 사과하기로 했잖아, 못 맞추면.
네, 그렇죠.
부상이 오는 정도가 이 무게로 좀 얘기하기는 좀 어렵겠네요, 그럼.
어렵겠지.
이 무게 때문이다라고 얘기하기는 다른 좀 원인을 찾아야겠네. 그렇게.